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괴워치 백멍이 프라모델을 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리즈가 <laughs> 완전 한글화가 되어 있어요. 패키지부터 반다이 제품인데요. 요괴워치 백멍이라고 써있고 기어라고 써있습니다. 기어 파이브가 아니라 기, 에, 아, 팔을 흔들 수 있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수동으로 가동이 되는 거고 자동으로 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가, 가동이 된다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예. 예, 막 언제 찍어 놓았는지 모를 런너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너 영상 갑니다. 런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도 써있네요. 설명서고요. 풀 컬러로 되어 있고 약간 상아색이 들어가 있는 크림색 같은 흰색이고 베이스 파츠가 이렇게 있고 이건 가방 같은 거죠. 짐보따리죠. 그럼 본체는 이걸로만 만든다는 건데요. <laughs> 음, 이렇게 적은 파츠로만 본체가 완성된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런너 상태에서 보면요. 그럼 조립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 오셨죠? 계속 보겠습니다. 엄니 지두 프라모델이 됐구먼 이라고 써있습니다. 즐거운 말풍선 포함. 예. 설정이 있어요. 이게 그냥 강아지 캐릭터인 줄 알았더니 절에서 도시로 나와버린 강아지 요괴라고 합니다. 어디 충청도 어디에 있는 절에서 나온 거겠죠. 충청도는 천주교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김대건 신부가, 예? 충청도가 맞습니까? <laughs> 김대건 신부가? <laughs> 아무튼 절도 유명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절에서 나온 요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요괴입니다. 예. 재령해버려야 합니다, 이 녀석들. 자, 이게 안쪽에 들어있었던 부속품들을 그런대로 조립한 모습입니다. 스티커를 귀에 붙이게 되어 있어서 이걸 붙였고요. 그 밖에는 스티커를 아직 사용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뭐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캐릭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보찜이죠. 보자기를 싸서 등에 메고 있는 거, 이걸 색상 재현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캐릭터의 이 빨간색 무늬 같은 것도 스티커가 아예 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 민자 색상으로 완성을 했고요. 머리를 결합하고 이러면 노멀 모드고요. 여기에 짐을 결합하면 이렇게 탈주 상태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표정 파츠가 두 종류 들어있어서 얼굴 자체는 똑같이 생겼는데 눈이 이쪽은 입체로 튀어나와 있어요. 이쪽은 납작하게 붙어있고. 그래서 이걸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미야 패널 라이너로 먹선을 넣는 김에 눈 부분에도 패널 라이너로 그냥 칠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도색 마르면서 중앙 쪽으로 뭉치면서 이런 모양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끼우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베이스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말풍선에 한글로 인쇄된 스티커를 붙일 수가 있어요. 판때기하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는 설정이었죠. 그래서 있고요. 등 부분에 있는 파츠를 튀어나온 햄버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스티커가 있긴 한데요. 붙이진 않았어요. 이 짐 가운데 이렇게 햄버거가 튀어나올 수 있다는 물리법칙을 초월한 이 연출이 재밌죠. 그리고 팔짱 낀 상태로 만들 수도 있고요. 네, 이 얼굴을 갈아 끼울 때 스위치를 누르면 쉽게 분해가 됩니다. 이 부분이 눌리면서 튀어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갈아 끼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눈이 좀 튀어나와 있죠. 다시 노멀 얼굴로 끼워 놓겠습니다. 네, 팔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게 가동 잘 된다고 써있던 팔인데 그냥 이렇게 가동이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뭐 좋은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개과 동물이기 때문에 팔이 동체에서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연출이 되어 있어서 처음에 보면 좀 어색하게 보이기도 하는데, 어, 개라고 생각하면 이게 맞는 거죠. 개는 다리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죠. 인간처럼 이렇게 어깨가 벌어져 있지 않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하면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걸 고려한 디자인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이스크림을 쥐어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먹고 다니는 얘가 살던 절이 탄압받은 겁니다. 천주교 세력에 의해서. 그래서 <laughs> 거기에 지박령으로 붙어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예, 원혼이 되어서 이렇게 탈출한 걸지도 모릅니다. 그러고 보면 최근에 그 목적이 관철되지 않는 경우에 용산 지역에 이백만 마리의 주령을 풀겠다고 선언한 주저사죠. 주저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티비 뉴스에서 나오던데 이백만 마리를 풀어버리겠다 하고 완전 켄자쿠죠. <laughs> 실제로 이백만 마리를 풀어버리면 사람이 안 다치겠어요? 음. 시리즈 속속 등장. 요괴워치 시리즈. 노란색 강아지도 있더라고요. 노란색 강아지 좀 너무 노랗긴 한데, 예, 강아지 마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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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뭡니까 그거 그 솜사탕 같이 생긴 강아지 있잖아요. 귀 이렇게 길다래서 그, 예, 아무튼 그 일당 중 하나처럼 생겨서 좀 친척 같은 느낌 나고 좋잖아요. 목이 이렇게 볼 조인트로 가동을 하고요. 여기 청의 엑소시스트 이 화염도 가동합니다. 이렇게 비굴한 얼굴도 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좀 화난 얼굴처럼 보이네요. 스티커가 따로 있던데 이런 얼굴로 <laughs> 되게 화가 나는데 가짠게 보입니다. 무해해 보이죠. 화난 건데도. 예, 그래서 이런 캐릭터입니다. 이게 뭐 지역별로 따로 나누어져 있는 건가? 다른 애들은 다른 지역 말 같은 걸 붙여놓는 건가? 어, 여기를 보면 아니네요. 얘도, 얘도 워메라고 써있네요. 적어도 이 두 마리는 같은 지역에서 온 것 같고 같은 절 출신인 건가? 아무튼 지반향은 사투리가 안 써있네. 그래서 이 보찜입니다. 이게 보자기를 싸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잖아요. 이게 옛날 피난 행렬 같은 것도 주요 메타였잖아요. 이게 현 시대에도 좀 아예 방수포 같은 걸로 만들어서 안쪽에 뭘 덧대서 이렇게 스포츠 보찜 같은 걸 만들면 인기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연예인들이 좀 텔레비전 같은 데 나와서 몇 번 그러고 나면은 당연히 써야 하는 것처럼 자리를 잡잖아요.
여기밖에 가동이 안 됩니다. <laughs> 자, <laughs> 자, 갑작스럽게 다음 챕터로 넘어와서 대체 이 말풍선은 어떻게 끼우는 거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끼우는 그런 지지대도 없고, 그렇죠? 그런데 놀랍게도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이 청의 엑소시스트에다가 이걸 끼웁니다. 짜잔, 이러면 감쪽같이 공중에 뜬 말풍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가방에는 부속품을 이렇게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부품을 따로 보관할 걱정을 안 해도 되는 획기적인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왕의 힘이 지금 날아가 버렸죠. 그 다음에 이 말풍선을 쓰지 않을 때는 이 아래쪽에 이렇게 꽂아 놓고요. 이, 이것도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꽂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도마같이 생긴 건 여기에 끼워서 다른 키트하고 베이스를 연결할 수가 있는 획기적인 아이템이니까요. 시리즈를 모으면 즐거운 일이 생기는 겁니다. 자, 짜잔, 스트라이크 건담하고 크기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딱 에스디 건담 정도의 귀여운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에스디 건담하고의 비교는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